안녕하십니까? 역사와 문화 속에 숨겨진 운명의 실타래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사람이 태어난 연월일시, 즉 사주팔자에 하늘의 뜻과 땅의 이치가 담겨 있다고 믿어왔습니다. 그것은 한 개인의 성정과 삶의 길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았죠. 오늘 우리는 무속신앙의 시선을 통해 한 인물의 사주에 담긴 운명의 흐름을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시는 것은 단순히 저희에게 힘이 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기운과 복을 불러오는 작은 씨앗이 될 것입니다. 맑고 평안한 마음으로 오늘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1969년 기유년 흙의 기운을 품은 달개해에 태어난 인물입니다. 올해로 57해를 맞이한 그의 인생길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펼쳐져 있을까요? 신령의 목소리를 빌어 그의 운명을 들여다보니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은 순탄치 않은 길입니다. 마치 잘 닦인 길을 힘차게 나아가다가도 예기치 않은 순간에 발걸음을 멈추고 모든 것이 중단되는 형국입니다. 무언가를 떨치고 일어나 다시 나아가려 해도 보이지 않는 벽에 부딪혀 날개가 꺾이는 기운이 강하게 서려 있습니다. 그의 사주에는 분명 한 번은 세상에 그 빛을 환하게 발할 운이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닭이라는 동물이 지닌 예민하고 시끄러운 속성처럼 그의 삶은 늘 소란스럽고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자신의 꾀에 자신이 넘어가는 일이 잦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신중히 정리하지 않으면 구설수에 휘말리기 쉽습니다. 무엇보다 안타까운 것은 그가 품고 있는 재주와 기술이 세상 밖으로 온전히 분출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마치 뛰어난 재능을 가진 예술가가 차가운 감옥에 갇혀 있는 것처럼 그의 잠재력은 내면 깊은 곳에서 잠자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마땅히 받아야 할 세상의 환호와 대우를 받지 못하고 때로는 깊은 박탈감을 느끼게 될 운명입니다. 날고 뛰는 재주를 가졌다고 한들 운의 흐름이 받쳐주지 않으면 잠시 빛을 보는 듯하다가도 이내 다시 깊은 잠에 빠져드는 형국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항상 사람과의 충돌과 마찰을 조심하고 특히 입을 무겁게 다스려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가지고 있는 작은 것마저 깨지고 빼앗길 수 있으며 애써 옳은 자리에서도 물러나야 하는 비운을 맞을 수 있습니다. 본래 그의 사주에는 학자의 명석한 두뇌와 높은 감투를 쓸 기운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조상의 덕이 있었다면 아주 높은 자리에 올라 세상을 호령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의 삶에는 시대의 흐름과 귀인의 도움을 받아 다시 한번 하늘을 찌를 듯이 날아오를 기회가 찾아옵니다. 꺾였던 날개를 다시 활짝 펴는 순간이 찾아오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과연 그는 큰 조직을 이끌고 사람들을 아우를 만한 큰 그릇인가? 사람에게는 누구나 자신에게 맞는 때와 시기가 있는 법입니다. 안타깝게도 그는 인생의 가장 좋은 황금기를 이미 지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무언가를 다시 시작하려 해도 사주와 해운이 서로 도와주지 않으니 모든 것이 파괴되고 실패로 돌아갈 위험이 큽니다. 그의 성정에는 흥이 많고 다채로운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유흥을 즐기는 흥이 아니라 자신의 본모습과 색깔을 깊이 감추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돌출 행동으로 주변을 놀라게 하는 이중적인 면모를 포함합니다. 이러한 성격적 특징이 다른 사람들과 계속해서 부딪히다 보니 조직을 이끌어도 잡음이 끊이지 않게 됩니다. 그의 운명은 대장이 아닌 대장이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실질적인 리더가 되기에는 아직 때가 무르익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가 진정으로 자신의 사주대로 운명의 흐름대로 명예를 되찾고 안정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적어도 57, 58을 지나 60을 넘겨야 비로소 길이 열릴 것입니다. 지금은 브레이크가 걸린 자동차처럼 잠시 쉬어가야 하는 공백의 시간입니다. 특히 지난 몇 년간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시간 동안 그는 몸과 마음의 상처를 입을 수 있습니다. 사고나 골절과 같은 아픔을 겪을 수 있으며 가정 내에도 근심이 깃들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운이 좋지 않을 때는 몸을 낮추고 말을 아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옳은 말을 하고 바른 길을 제시해도 마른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지 못하듯 세상이 그의 말을 받아주지 않으면 그 또한 허망한 메아리가 될 뿐입니다. 지금은 자신의 강한 색깔을 드러내기보다 내면의 잠재력을 조용히 재우며 때를 기다려야 할 시기입니다. 결론적으로 그의 그릇은 수많은 사람을 포용할 만큼 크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어쩌다 운이 좋아 높은 자리에 오를 수는 있겠으나 그 과정은 험난하고 결과는 불안정합니다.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비어있는 빛 좋은 개살구와 같은 형상입니다. 겉으로는 꿀과 같이 달콤한 말을 하지만 그 속에는 자신만의 계산이 깔린 이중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가 가진 지식과 경험은 깊고 전문적이라기보다는 여러 분야를 두루 섭렵한 잡밥과 같습니다.
한 우물을 깊게 파서 전문가가 되는 사주가 아니라 판사, 검사, 행정가 등 여러 직업을 전전하며 한 곳에 뿌리내리지 못하는 운명입니다. 이 경험으로 잠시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큰 재미를 보지 못하고 중단될 가능성이 큽니다. 큰 바다에 나가 거대한 고래가 될 사주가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작은 연못에서 만족하며 살아가야 할 운명인 것입니다. 위대한 인물의 사주라기보다는 잠깐 반짝이다 사라지는 불꽃과 같은 삶입니다. 오늘 우리가 들여다본 한 남자의 운명. 이는 비단 그 한 사람의 이야기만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저마다의 사주팔자를 지니고 태어나 정해진 운명과 자신의 의지 사이에서 끊임없이 길을 찾아 나아갑니다. 운명이란 과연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강물일까요? 아니면 우리의 노력으로 물길을 바꿀 수 있는 작은 기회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부디 여러분의 삶의 여정에 늘 평안과 지혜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